28W827R8, 참 닉네임 제가 읽기가 참 힘든 분인데 이분께서 지금 저희 30분 달리기 도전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11회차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0분 도전 성공했네요. 어제 10회차까지 하고 10회차를 한 번 더 할지 11회차로 넘어갈지 고민하다가 오늘 하루만 노래라도 들으면서 천천히 뛰어보자 했는데 33분 동안 달렸다고 합니다. 네. 한 20분 정도 지난 줄 알고 시계를 봤는데 실제로는 시간을 많이 초과했다고 하시고요. 그래서 그래도 내일부터는 11회차를 다시 정주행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33분을 달리셨고 4.3km를 달리셨고요. 평균 페이스는 7분 31초, 그리고 평균 심박은 159 나왔다고 하는데 상당히 잘 달리셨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10회차 마치셨다고 축하드리고 이야기를 들었었는데요. 하루 만에 30분 달리기를 성공하셨습니다. 어쩌면은 달리기 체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마 본인도 그런 생각 좀 느끼지 않으셨을까요? 내가 이걸 15회차까지 안 갔는데 30분 달리기 성공했네. 내가 몰랐는데 혹시 달리기 좀 타고난 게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천천히 달리시면 사실 누구든지 30분 달리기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28W827R8 <laughs> 제가 좀 다음부터 줄여서 부르겠습니다. 28W님이라고 제가 부르겠습니다. 28W님께서도 이렇게 성공을 좀 빠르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혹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30분 달리기를 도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하시면 다 됩니다. 그리고 이분 페이스랑 달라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그냥 여러분들의 몸에 맞는 편안한 페이스로 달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28W님께서는 이제 30분 달리기는 성공하셨으니까요. 이제 앞으로는 꾸준히 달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겨울이 오기 때문에 조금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겨울을 맞이하시는 거겠죠. 좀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여유 있게 느긋하게 달리시면 사실 겨울 달리기도 힘들지 않고요. 오히려 겨울만의 독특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시던 것과는 다른 새로운 달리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좀 걱정되는 부분을 좀 얘기 드리자면 저의 기우일 수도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30분 달리기를 성공하신 분들이 굉장한 의욕에 불탑니다. 와, 내가 이걸 해냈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진짜 이제 엄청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과도한 어떤 목표를 잡으시는 경우가 좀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한 달 뒤에 이제 10K를 내가 개인적으로 해보겠다라든지 아니면 기록을 조금 더 빨리 달려보겠다든지 굉장히 이제 의욕 있게 달리기를 하십니다. 이렇게 의욕을 가지고 달리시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죠. 정말 제가 이제 축하드릴 일이고 대단하다고 얘기해 드릴 수 있는데 이제 가을에 달리기 하시는 분들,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겨울이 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의지나 강한 의지와는 다르게 막상 이렇게 추운 겨울을 맞닥뜨렸을 때 그게 잘 안 돼가지고요. 굉장히 꺾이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의지가 강하신 분들은 이게 꺾였을 때 그만큼 뭔가 강하게 꺾입니다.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달리기를 놓아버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을 제가 종종 봤어요. 강한 분들일수록 꺾였을 때 훨씬 더 임팩트가 좀 커서 아예 다른 운동 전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달리기를 계속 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기반을 두고 있다면 또 러너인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달리기를 성공하신 분들, 30분 달리기 성공하신 분들은 이제 겨울 동안은 이 30분 달리기를 어떻게 내가 꾸준히 해나갈 것인가에 좀 더 목표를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상위 목표라는 것이 더 빠르게 달린다든지 더 멀리 달리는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요. 내가 더 지금보다 더 꾸준하게 달리기를 하겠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상위 목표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거를 그렇게 큰 목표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냥 목표를 높여서 잡는다, 새로운 목표를 잡는다고 하면은 그냥 으레 기존보다 더 빠르게 달리겠다, 아니면 좀 더 오래 달리겠다, 좀 더 먼 거리를 달리겠다, 이런 목표를 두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얘기 드렸지만 장거리 주자들, 저희 같은 장거리 러너들은 장기간 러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장거리를 달리고 더 빨리 달리고 장시간을 달리는 그런 훈련 프로그램은 열심히 찾아보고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유튜브 영상도 검색하고 커뮤니티에 글도 올려가지고 이제 질문도 하고 댓글을 달아가지고 댓글에다 질문도 하고 이렇게 하는 반면 내가 꾸준하게 달리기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의외로 생각하지 않으세요. 잘 질문도 잘 안 하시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 28W님은 굉장히 잘하실 거라 생각하는데 다른 분들 이번에 30분 달리기 성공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겨울 목표는 내가 겨울 동안 끊임없이 한번 꾸준하게 달리기를 해보겠다. 어떤 방법을 하는 게 좋을까? 이런 걸 목표로 잡으시고 한번 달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8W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